너 올해는 나랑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고 싶지? 일단 아주 작고 쉬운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보자. 일단 나무컴퍼니에 신청서를 내. 그거 신청하잖아? 아, 나 잘했어! 기특해. 막 내가 더 좋아진다? 그럼 탄력받아서 더 더 사랑하고 더 더 더 사랑하다 보면 그 끝은 와우! 지금 당장 나무컴퍼니와 함께하자. 야, 너도. 우현해요, 우현해요. 인스피릿 모두 우현해요, 우현해요, 우현해요. 나무컴퍼니 함께해요. 인스피릿 모두 나무컴퍼니 함께해요. <laughs> 나무는 인습을 좋아해. 자꾸 자꾸 좋아지면 나는 어떡해. 나무는 인습을 좋아해.
나무는 인습을 좋아해. 자꾸 자꾸 예뻐지면 나는 어떡해.
나무컴퍼니에 오고 싶다고요? 따라라라라. 인스피릿에게 행복을, 인스피릿에게 기쁨을, 인스피릿에게 사랑을. 오늘부터 나무컴퍼니 함께 해보자. 따라라라따 라라라라라.